안녕하세요. 누구나 쉽게 배우는 피아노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8분음표가 들어간 곡의 반주를, 코드 반주를 넣어서 연습을 해 보셨죠? 자, 오늘은 8분음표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 곡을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8분음표가 많이 나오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모두가 아는 자전거 따르릉 따르릉 비켜나세요 이 곡이기 때문에 충분히 쉽게 접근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우선 왼손은 나오는 것들이 악보를 쭉 보시면 C, F, G 요렇게 세 코드가 나오기 때문에, 자, 두 번째 검은 건반 두 개 아래 도, C, 그쵸? C 이렇게 해서 C 코드, C에서 한 칸씩 건너서 잡으면 C 코드, 그리고 C, D, E, F, F에서 또 한 칸을 건너서 또 한 칸 건너서 이렇게 잡으면 F 코드, 바로 F 다음이 G죠. 옆집이 G 코드, 이렇게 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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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코드 해서 C, F, G 요 세 개만 알면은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손 계이름을 읽어보면 첫음이, 그렇죠, 미가 됩니다. 그런데 미를 1번 손가락으로 쳐야 돼요. 왜냐? 여기에서는 라까지 계이름이 많이 이제 솔을 넘어서는 음이 나오기 때문에 이제 손가락이 모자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앞에 손을 뒤로 좀 옮겨서 치는 거죠. 위에 거를 치기 위해서. 자, 그러면 미, 그 다음에 미, 솔, 솔 할 때 8분음표 두 개 나오죠? 두 개, 쿵. 이렇게 하나, 둘, 쿵. 하나, 두 개, 쿵. 그리고 하나, 둘, 하나, 2분음표, 8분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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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2분음표 기다리고 8분음표 두 개씩, 두 개 치고 쿵, 두 개, 두 개, 2분음표 기다리고, 그 다음, 자, 여기서 보면 4분음표, 4번 손가락으로 파를 치는 거예요. 자, 3번으로 끝났죠, 앞에서. 그런데 그 다음번에는 4번 손가락으로 파를 해서 내려오는 거예요. 8분음표 두 개씩, 두 개, 두 개, 레, 레, 솔, 솔, 도 이렇게. 자, 요거는 제가 가르쳐 본 결과 미를 첫음이 도가 아니라 미, 이거를 잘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미를 1번 손가락으로 친다. 요것만 잘 기억하시면 충분히 오른손과 왼손 잘 하실 수 있어요. 이제 합쳐볼게요. 자, 첫 번째 음이 미가 되고 1번 손가락으로 미를 친다. 자, 그 다음에 C 코드 자리 잡고 둘, 8분음표 두 개씩, 둘, 8분음표 두 개, 두 개, 둘, 두 개, 또 8분음표, 8분음표 둘, 2분음표 기다리고, 그 다음 4번 음표, 4번 손가락으로 파, 또 내려가고, 이렇게. 자, 하루에 5분씩 연습하시면 충분히 잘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고 계속해서 화이팅입니다.